히브리어로 학개라는 오늘 이 말씀은 원래 학가이라는 뜻입니다. 학가이. 원어가 학가인데 축제, 절기 이런 뜻이에요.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가 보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스바냐, 학개, 스가랴, 수많은 미가, 나훔, 하박국. 어떤 분은 하박국 안에 할머니가 호박국요 하더라고요. 하박국 쭉 이렇게 성경을 안 읽어보면 잘 모르는데 쭉 나오는 모든 선지자들은 딱 세 등분으로 나누어져요. 첫째가 뭐냐면 이 선지자들이 나타난 이때의 기점으로 볼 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 북왕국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앗수르 다음에 나타난 바벨론, 이게 기간이 한 150년 돼요. 그러니까 북왕국이 먼저 망하는데 북왕국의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그리고 150년 뒤에 남왕국 유다가 결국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면서 막을 내려요. 이때 나타난 선지자가 포로기 전, 포로로 끌려가기 전 선지자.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골치 아프고 힘들 때 그발강가에서 울면서 언제 돌아갈 것이냐? 그게 에스겔이에요. 끌려가기 전에 조심해. 끌려간다. 끌려간다. 진짜 큰일 나. 멸망당한다. 이게 예레미야 선지자. 그리고 이제 끌려가서 다시 돌아올 때 나타난 선지자가 학개, 스바냐, 느헤미야, 에스라. 이렇게 이제 바로 포로기 이전 포로, 그리고 포로 때 있었던 선지자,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선지자. 그래서 당시 포로 귀환 때 바사왕 고레스가 칙령을 내리는 거예요. 무슨 해방운동을 하거나 뭐 무장투쟁을 한 게 아니고 전혀 힘이 없는 유대 백성은 예레미야 말씀대로 선지자의 이야기대로 70년 가가 포로가 됐으니까요. 70년쯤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니까요. 우리가 한 generation, 한 세대를 보통 오늘날은 결혼도 늦게 하고 아기도 늦게 놓으니까 한 generation을 지금 한 30년에서 점점 늘어나요. 35년 다음 아기가 태어나네. 결혼 안 하잖아요. 또 거기다가 노 총각들이 많아요.
노처녀들도 많다고. 그리고 결혼해도 애기도 안 낳아버려요. 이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근데 우리 때만 해도 30대 되면 노처녀 노총각이라고 막 그래서 시절이 있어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 시대 때는요, 10대에 결혼했다. 사실이에요. 내가 우리 어머니 보고 몇 세에 어머니 결혼했냐니까 그걸 왜 물어 그러시더라고. 부끄러우니까. 여러분 15, 17에 결혼했어요. 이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10대에 아기를 놓는 게 지금도요, 좀 문명사회 문명률이 떨어진 데 가면요, 아프리카 같은데 이런 데 가면요, 뭐 필리핀 산지족 마을에 가면 10대가 아기를 놓는다고요. 그러면 이게 한 generation이요, 굉장히 단축이 되죠. 그럼 걔들이 또 10대에 또 아기를 놓는다. 우린 지금 30대가 넘었다고 벌써 훨씬. 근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이들이 어땠냐? 이들도 지금 10대에 결혼하고 10대에 아기 놓는 시대란 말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그러면 1차 이제 끌려가서 1차 지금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무장투쟁을 한 게 아니고 칙령을 내려가지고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레스를 일시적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레미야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70년 뒤에 바벨론 포로로 무슨 무장투쟁을 하거나 전쟁을 한 게 아니고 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간절히 기도한 그들의 기도를 눈물을 보았고 들었던 하나님이 돌아가라. 그래서 고레스 왕에게 칙령을 내려 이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데 1차 포로 귀환이 스룹바벨에 의해서 1차 귀환이 이루어지고 2차 귀환이 에스라에 의해서 2차 귀환이 이루어지고 제3차 귀환은 느헤미야를 통해서 귀환을 하게 돼요. 근데 문제가 생긴 게 70년쯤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방인과 동화되는 거예요. 첫 번째 동화될 때 나타난 게 뭐죠? 언어를 잃어버려요. 말을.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일본이나 미국에 지금 이민 가서 일찍 오래된 사람, 다른 나라에 일찍 간 사람들은요, 애들을 학교 보내니까 애들하고 친구들하고 하니까요, 영어가 또 빨라요. 집에 와도 애들이 영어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영어만 해가 안 되고 한국말 해가. 그러니까 교육을 잘 시킨 애들은 영어도 하고 한국말도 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한국말 뜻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 조카가 그래요. 해외에서 큰형이 일찍 나가 애들을 해외에서 학교를 다 보내는 거예요. 어깨 이제 고려대학교 영문과를 나왔던 내 둘째 조카가 그래요. 삼촌, 대정복자가 뭐예요? 이래요. 대정복자 징기스칸 이야기인데 대정복자 하니까 얘는 읽기도 하고 말은 하는데 대정복자가 뭐냐 묻는 거예요. 대정복자. 여러분, 대정복자가 뭐예요? 모르는 거예요. 읽기는 해도 뜻을 모른다고. 이게 그래도 한국말을 계속 했던 애가 이 정도인데 문화를 잃어버린 거예요. 언어를 잃어버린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통화가 안 되는 거예요. 정서가 안 맞는 거예요. 문화, 정서. 70년쯤 되니까 동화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방인들과 쉽게 동화가 되는데 하나님이 돌아가라 하니까 믿음과 신앙을 지켰던 끝까지 돌아가야 되겠다. 끝까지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 죽으나 살아야 되겠다. 돌아온 사람이 얼마 되느냐? 10분의 1이다. 그래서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 뿌리는 남아있다. 진짜 예수 믿는 사람 사실은 한 10분의 1 거의 이게 비슷하게 맞아들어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진짜 하나님 믿는 백성들 10의 1조라고. 그게 돌아오는 거예요, 지금. 군은 동화돼 버려요. 그러니까 차례차례 이제 더 이상 계속해서 돌아오긴 하지만요. 이때 학개서에 나타난 가장 중요한 오늘 이 본문의 핵심이 뭐냐면요. 성전 건축이에요. 성전 건축. 이 성전 건축은 그냥 볼 게 아니고 여러분 무지무지한 거예요. 저는 유럽에 갈 때마다 이야 대단하다 이 천주교가. 바티칸 성당을 안에 바티칸 두 번 더 가봤는데 이야 대단하다. 한 번은 곁에서 봤고 두 번을 그 안에 들어가 봤다. 이야 압도된다고 사람이 그 앞에는. 그러니까 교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밀라노 성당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 밀라노 성당 그 어마어마한 그 앞에 가면 안에 들어가면 저절로 압도되게 돼 있어요. 건축물 자체가 어마어마하고 지금도 계속해서 고치고 진행 중이에요. 어마어마하다고. 수백 년 동안 계속 하고 있다고. 탑 하나하나가 다 조형물이에요. 이번에 가봤던 쾰론 성당 어마어마하다고요. 이 앞에 사람이 압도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존심이 뭐냐면요, 저들이 있었던 성전 중심으로 생활을 했거든요. 근데 이 성전이 파괴되고 전부 포로로 끌려가니까 오늘 우리말로 아주 쉽게 이야기하면 멘붕된 거예요. 멘붕. 근데 자기들이 최고의 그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 바라보고 거기 들어가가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이런 걸 하면서 자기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반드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선택받은 민족이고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포로로 다 끌려가 버려요.
가가지고 바벨론 성전을 보니까요, 이스라엘 나라의 성전의 10배 됐네. 10배 크기가. 어마어마한 걸 본 거예요. 역사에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뭐야 이게? 우리는 정체성 혼란이 온 거예요. 그러자 고레스 칙령을 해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성전을 재건하겠다는 굉장히 중요한 명제를 가지고 돌아올 때 이제 학개, 그 다음에 그때 역사는 스가랴, 이제 이 선지자들이 역사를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 이때 여러분 주의해가 봐야 될 본문에 3절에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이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있느냐? 이전의 영광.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가 70년이 지냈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이거 보려면 몇 살쯤 살아야 되죠? 어릴 때 봤다 합시다. 예를 들어서요. 어릴 때 봤다. 최소 80은 살아야 10살 때 보고 거기 가서 어릴 때라도 거기 성전 안에 들어갔다가 끌려갔는데 70년 뒤에 돌아오는데 이전에 있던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있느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이거 뭐냐면 너희 가보니까 건물 웅장하고 대단한 거 그거 본 거 예전에 유대에 있는 이스라엘의 성전 본 것과 자랑했는데 이방 성전은 더 어마어마하지 않았더냐? 이전 영광을 네가 본 자가 그렇게 오래 살은 사람이 있냐? 이 말이에요. 이러시면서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유의 깊게 봐야 될 것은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학개서의 핵심이 뭐냐면 성전 건축인데 건축보다 가장 중요한 게 너희 마음이 어디 있냐. 이게 오늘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는 거예요. 성전의 크기만 자랑하는 거예요. 이때 오늘 하나님 앞에 건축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냐? 너희 마음이 어디 있냐? 이게 오늘 한국교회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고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 너희 마음이 어디 있어? 건물에 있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나. 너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스스로 굳세게 해라. 이번에 프란체스코 교황이 88세로 서거를 했어요. 요즘 뭐 TV에도 계속 나오고 여러분 교황 돌아가셨다고 대단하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건 바티칸에 가보니까 어마어마한 건물.
이 천주교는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천주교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마리아 상이 8세기 이전에는 없다니까요. 8세기 이후에 지은 성당에는 성모 마리아 상이 들어옵니다. 그전에는 없어요. 나도 이번에 이태리 가가지고 처음 알았다고. 밀라노 가고 아, 목사님이 설명하는데 아 그렇구나. 가보니까 진짜 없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 하면은 교황 프란체스코가 21살에 서거를 해가 신부가 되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진짜 볼 때 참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그의 삶이 깨끗하고 교황 중에서 정말 모범이 된다 그래요. 근데 이 천주교 안에는 지금 이 안에는 이 바티칸이라는 이 어마어마한 이 안에는요 예수의 소속이 있습니다. 익나노스 로울라라는 사람이 이제 이게 10세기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그 15세기에 사실은 이게 시작이 되는데 천주교가 계속해서 교황 제도가 생기면서 자꾸 타락하니까 제도권은 언제나 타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언제나 우리 중심이 바로 서야지 않으면 무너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 13세기쯤, 12세기, 13세기 이렇게 되면서 천주교가 너무 타락 많이 하니까 개혁하기 위해서 프란체스코, 우리가 여러분 들어본 프란체스코 수도회, 그리고 역사에 보면 도미니칸파 수도회라는 게 나옵니다. 수도원을 만들어 가지고 정화 작업을 시작해요. 근데 이래 가도 안 되니까 이제 1539년도에 로올라, 익나투스 로올라 역사에 나오는 이 양반이 뭘 만드느냐 하면요, 예수회를 조직합니다. 이 예수회가 천주교 교리를 강하게 하고 굉장히 보수적이라 공격적이고 익나투스 로올라라는 사람이 나와요. 근데 이때 이게 1500년대에 나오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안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루터가 종교 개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교황이 서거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교황이 재밌는 사람은 출신은 예수의 출신이에요. 예수의 보수주의잖아요. 근데 자기는 이름을 프란체스코로 바꿨어요. 이름 다 품고 가난한 사람을 돌보겠다는 얘기고, 굉장히 제가 볼 때 훌륭하고 도덕적으로 흠이 없지만 천주교회라는 이것은 성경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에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요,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아멘. 성경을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천주교는 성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참고적으로 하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제들도 성찬이 중심인 게 미사예요. 여러분, 오늘도 너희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하기 때문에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스스로 굳세게 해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좌절하면요, 희망이라는 단어는 좌절 건너편에 있는 거예요. 희망이라는 숫자를 놓거나 희망이라는 것을 버리는 순간에는 어두운 영이 우리를 지배하게 돼요. 오늘 이 천주교회가 어마어마한 18억 가까이 된다고 자기들이 이야기를 해요. 우리 개신교는 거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연약한 부분이 많아요. 그러나 종교개혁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죄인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우리 하나님 백성이 스스로 굳세게, 스스로 희망을 품고 낙심하지 않고 스스로 굳세게 해라. 스룹바벨아 굳세게 해라. 여호수아야 굳세게 해라. 스스로 모든 이 땅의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해라. 왜냐하면 내가 너희 가운데 함께 있다. 이 사람들은 성전 지으면 될 줄 알았는데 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다. 스스로 굳세게 해라. 여러분, 스스로 굳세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저는 세계적인 육상 선수였던 일반 사람이 잘 모르는 비킬라 아베베라는 이디오피아 선수가 있었습니다. 왕궁 수비대에 있었는데 왕궁 수비대는 뭐든지 군인이니까 여러분 달리기부터 아침부터 우리 군대 가면 구보하잖아요. 근데 하나가 등뛰기 잘 뛰는 거예요. 그래서 서구에서 왔던 육상을 감독하던 사람이 왕궁 수비대에 와가 보니까 하나가 특별히 잘 뛰는 거예요. 왜 잘 뛰느냐 하면 자기 집이 왕궁에서 멀어요. 그러니까 빨리 출근하려면 어떻게 해요? 빨리 뛰어가야 되는 거예요. 필요에 의해서 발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이디오피아는 고지대 아니에요. 막 쫓아 빨리 가고 돌아오고 집에 가고 출퇴근하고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너무 잘 뛰는 거예요. 너 육상선수 해라. 그래서 뽑아가 훈련을 시켜서 여러분 그 로마 올림픽 대회 하는데 신발을 평생에 잘 안 신는 신발 신고 마라톤 하라니까요. 불편해가 맨발로 뛰어가지고 여러분 세계 신기록으로 1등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동경올림픽 대회 하는데 또 뛰어가 1등 했어요. 2연패 했다고. 마라톤에 2연패 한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교통사고로 장애자가 이쯤 되면 다 실망하고 뭐 다. 근데 장애자 대회가 장애자 대회에 또 올림픽 나온다. 정신력이 대단하다. 여러분, 우리 사는 삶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스스로 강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희망이라는 단어는 스스로 노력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근데 대부분 자기는 노력 안 해요. 자기는 뭐 될 대로 되라지. 될 대로 돼가지고 하나님은 역사를 하시지 않습니다. 스룹바벨아, 스스로 구식해라. 여호수아야, 스스로 구식해라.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구식해라. 왜? 하나님의 영 성령이 너희 가운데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지금 학개서에서 성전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건물보다 중요한 건 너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것을 지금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는 겁니다. 또한 너희 가운데 여호와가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라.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거 믿습니까? 제가 맨날 그러죠. 돈 없다 하면 맨날 하는 얘기가 뭐냐면 돈은 어디 많다 그랬죠? 아니, 노래를 했는데 돈은 어디 많죠? 은행에 많죠. 집에는 없어. 그런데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 이거 잘 들어야 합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죠. 네가 스스로 노력해. 노력 하나도 안 하고 저절로 될 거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데도 대부분 기도만 하면 되는 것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스스로 찾고 노력해서 스스로 구세게 돼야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여는데 은도 금도 너의 것으로 주신다. 하나님의 것을 내가 너에게 주시는 것이, 너에게 주는 것이니까 은도 금도 내 것이라. 이 말씀대로 여러분 스스로 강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해야 되고 강해져야 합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전 영광이 나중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무슨 말씀이냐고. 이전 영광은 성전 중심, 아까 말씀드린 성전 중심으로 보았던 영광인데 나중 영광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다 살고 나면은 마지막에 갈 그 아름다운 천국의 그 나라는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그분의 나라에 이전의 영광이 아닌 나중에 우리가 갈 그 영광은 이 세상에 어떤 거하고도 비교할 수 없다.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내가 이곳에 뭘 줄 수 있냐? 평강, 편안한 마음. 괴롭고 힘든 세상 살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건강을 너에게 줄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여러분, 왜 처음 영광이 무너지는 거죠? 처음 영광은요, 세속적인 화려함으로만 가득 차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바티칸, 밀라노, 쾰른, 세계의 크다는 성당 다 교회당, 그리고 그리스 정교회, 세계적인 정교회들도 가보고 깨달은 게 처음 것은 세속적인 건 굉장히 화려한 것으로 가득 차 있지만 내가 줄 나중 영광은 거룩한 것으로 충만하다. 이 거룩함에 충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에게 한 주간 4월에서 5월로 넘어가는 이 한 주간에 주의 영광, 주의 축복, 주의 권능이 충만하게 역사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